안녕하세요. 미사아파트 전문 부동산은 노른자입니다. 미사강변 센트럴자이와 미사 푸르지오 등 투자가치 높은 매물들을 지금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미사아파트 매매 및 전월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미사아파트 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폭락을 했죠. 앞으로 더 떨어질지 아니면 반등하고 회복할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더 떨어져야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내 집 마련을 하셔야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더 떨어져야 하고 소유자 입장에서는 다시 전고점을 뚫길 바라는 마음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개인 입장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초급매들이 현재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미사아파트의 경우는 초급매들이 지금 사라지면서 거래에 의한 지금 가격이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점도 진입 시점으로 아주 좋다고 보여지는데요. 결과는 우리가 봐야겠지만 현재 시장 상황이 좀 그렇게 보입니다. 현장에서는요. 앞에 말씀드린 거래에 의한 가격 상승은 제일 밑바닥 매물이 거래되면서 자연스레 최저가 매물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최저가 매물이 9억이고 그 다음 매물 가격이 9억 5천이다. 그럼 9억 매물이 거래되면 이제 바닥 가격은 9억에서 9억 5천으로 자연스럽게 5천만 원이 뛰어버린 거죠. 그 이하의 매물이 이제 안 나온다는 전제가 있어야겠죠. 그러면 전반적인 상황을 봐야 되는데, 자, 어쨌든 무엇보다 미사 아파트는 갭투자자도 유입이 되긴 한 곳이지만 실거주자들이 많이 유입되어 있는 곳이라 가지고 매물이 그렇게 쏟아져 나오는 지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경기 남부권이나 3억대 이런 매물들은 아무래도 갭투자자들이 두세 채가 아니라 열대 채씩 그냥 매수를 했잖아요. 이제 그런 매물들이 견디지 못해서 경매로 나오거나 물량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데, 미사는 그래도 8, 9억대에 시작한 것들이 많아서 실제 거주자가 많고, 거주자가 많다는 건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강남이나 강남 인근 3, 4구들은 아주 고가의 아파트들이기 때문에 갭투자 진입이 어려워서 거의 실수요자 대상으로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물이 안 나오고, 그로 인해서 가격도 방어도 센 이유이기도 하죠. 자, 미사 아파트는 최근 초급매들이 속속 거래가 되면서 지금 자연스럽게 가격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현재 임대차 거래 비중도 전세 거래가 지금 증가 추세에 있잖아요. 이는 전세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고, 전세 가격이 조금씩 상승하게 될 거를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장 금리가 한 4%대까지 지금 떨어졌고 전세 가격도 지금 많이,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월세에서 전세로 넘어오는 수요가 지금 많아진 것 같아요. 전세 거래 비중이 지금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전세 대출 금리가 한 3%대까지도 떨어질 것 같아요. 지금 더욱 전세 수요가 증가하게 되겠죠. 대출 금리가 더 떨어지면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당연히 매매 전세 갭 차이가 줄어들 것이고 또 거기서 금리까지 떨어져 버리면 시중에 화폐 유동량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투자 수요가 다시 증가하게 되고 아파트의 투자 수요는 당연히 갭투자 수요로 이어지겠죠. 이것은 다시 집값을 다시 반등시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미사 아파트 현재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사 아파트 대장 강변 센트럴 자이를 한번 보도록 하시면은요. 지금 미사의 대장 아파트를 보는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대장 아파트가 부대장 및 이외의 아파트들 가격을 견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장 아파트 지역을 분석할 때 꼭 대장 아파트를 먼저 보고 그 상황을 예측해 봐야 됩니다. 미사강변 센트럴자이는 하남시 풍산동 480번지에 위치한 1222세대 12개 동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017년 2월에 준공된 현재 6년차 아파트고요. 미사강변 센트럴자이는 하남시 인기 2위 단지입니다. 하남하면 위례까지 포함이 되죠. 그 중에서도 위례를 총 포함해가지고 지금 인기 2위면은 대단히 만족도가 높은 단지라 봐야겠죠. 자, 우선 초품아의 중고등학교 학군이 바로 인접하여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미사 중심상권 및 미사역까지도 도보로 17분에서 좀 빠른 걸음하면 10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미사 호수공원하고 망월천과도 바로 인접해서 쾌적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입지다 보니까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겠죠. 자, 미사강변 센트럴자이 최근 실거래가 및 매물 현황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사 아파트 대장인 강변 센트럴자이 최근 실거래는 최저가 9억에 거래된 후 꾸준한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실거래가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21년 10월 13억 4천에 거래된 이후 바닥을 찍고 9억 바닥을 찍었죠. 다시 가격이 지금 회복되면 상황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9억부터 9억 1,500, 9억 6,800, 최근에 9억 9,400까지 거래가 됐죠. 미사 아파트 가격이 계속 상승할지, 대장 아파트들이 가격을 선도하기 때문에 대장 아파트 매물량을 확인을 또 해봐야 됩니다. 미사 아파트 매물량에 따라 가지고 미사 아파트 강변 센트럴자이 매도 물량에 따라서 가격의 변화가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매도 물량을 보려면 네이버 부동산에 현장 매물이 제일 많기 때문에 네이버 부동산 매물 현황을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 동일 매물 묶기와 최저가 순으로 매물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우선 미사강변 센트럴자이 매도 물량은 총 49개입니다. 현재 국민평형인 35평 중 총 등록 개수는 5개뿐이 안 돼요.
물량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제 알아봐야 할 것은 미사강변 센트럴자이 최저가 금액을 봐야 되는데, 최근 실거래가보다 낮은 금액의 매물들이 나와 있으면은 시장은 보합으로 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최근 실거래가보다 높은 매물이 있다면은 이제 아무래도 신고가가 갱신되면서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이 일어나게 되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하시면 현재 최저가로 등록된 매물 가격은 10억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보다 600만원 높은 금액이네요. 최근 실거래가가 9억 9,400이었지 않습니까? 지금 10억이니까 600만원 높은 금액이에요. 그 다음 가격이 11억입니다. 10억짜리 거래되면 11억. 그 다음 11억짜리가 거래되면 11억 5천. 그리고 12억, 다시 최고가로 나와 있는 물량 매물 금액은 13억 5천입니다. 전고점 13억 4천보다 높은 금액이네요. 상당히 여유로운 분이신 것 같아요. 뭐 거래가 안 되면 말고 뭐 여유를 가지고 버티면은 또 빛을 보는 날이 오겠죠. 자, 전세 가격도 한번 봐야겠습니다. 아무래도 전세 가격은 이제 얼마나 매점갭이 적냐에 따라서 투자 수요가 생기고 또 투자 수요에 의해서 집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세 가격을 꼭 따져봐야 되는데, 매점갭이 줄면 투자 수요가 들어오게 되겠죠. 아무래도 자금이 적어질수록, 투자 자금이 적어질수록 소액들의 투자 수요가 증가되면서 거래량을 폭증시키고 집값을 띄우게 됩니다. 자, 현재 등록된 매물을 갭으로 매수하고 다시 전고점이 회복이 되니 전세 가격 확인은 필수라고 했습니다. 국민평역 전세 최근 실거래가가 5억 5천입니다. 최저가가 5억이었고 그 다음에 5억에서 5천 더 뭐 올라간 5억 5천, 그리고 1억 정도 올라가 거래가 되었네요. 5억에서 6억, 그 다음에 지금 5억 5천, 다시 뭐 5천 떨어졌지만 거의 최고 6억까지는 거래가 됐었습니다. 네이버 전세 매물 최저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미사강변 센트럴자이 전세 최저가가 5억 6천에서 한 6억 3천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6억 3천 매물 위 금액은 6억 5천이고 그 다음 매물은 바로 8억으로 뛰어요. 역시 전세 매물도 많지가 않습니다. 전세 최저가와 매매 최저가의 매점 갭 차이를 보시면 매매 최저 한 10억 금액에 전세 최저 5억 6천, 그러니까 매점갭 4억 4천이면 전세 끼고 미사강변 센트럴자이 로얄층의 매물을 매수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최저가 전세 매물이 거래되면 전세가가 6억 5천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최저가가. 그러면은 이제 시세가 이제 오르게 되면서 10억짜리 매물을 3억 5천에 또 미사강변 센트럴자이 갭투자가 가능해지겠죠. 미사 아파트 대장인 미사강변 센트럴자이를 살펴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대장 아파트 실거래가와 시장 매물 가격이 그 지역의 부대장하고 또 그 이외 아파트들의 가격을 견인한다고 했습니다. 지역 분석은 이제 대장 아파트의 물량 및 최저금액, 전세와 매매의 갭 차이를 통해서 향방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방 경직이 강하냐 약하냐에 따라서 시장 가격을 대략적으로 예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아파트 시장의 하방 경직도는 가격에 의해 결정된다고 봅니다. 최저가 매물이 시장에서 거래가 되지 않고 쌓이면은 하방이 되게 약하겠죠? 아래로 더 뚫고 내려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거래가 안 되고 쌓이다 보면은 더 관망, 매수세들은 더 관망하다 보니까 버티지 못한 집주인들이 가격을 내리게 된단 말이죠. 근데 오늘 미사 대장 아파트인 미사 강변 센트럴자이는 매매와 전세 실거래가 및 그 시장 매물들을 봤을 때 하방 경직이 매우 튼튼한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실거래가보다 현재 낮은 매물들이 아예 없어요. 전부 5천이나 1억, 2억씩 뛰어있는 그 매물들이기 때문에 그 매물들이 언제까지 버텨주고 가격을 안 내려주냐. 근데 매물량도 적기 때문에 얼마 가지 않아 소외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왜냐? 지금 현재 시장에 화폐 유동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미사아파트 대장은 미사강변 센트럴자이는 현재 하방 경직성이 강한 상태다. 실거래가보다 낮은 매매 및 전세 매물이 지금 없습니다. 물량도 적은 상태고, 즉 거래에 의한 신고가 갱신으로 가격은 서서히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 대외적으로 지금 미국 달러의 변수가 있긴 하지만, 달러 및 금리의 변수가 있지만 인터넷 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지금 내려가고 있고, 또 특례보금자리론을 통한 화폐 유동량 증가가 서서히 시장을 지금 회복시킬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미사 아파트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분은 미사 전문 저희 부동산은 노른자에게 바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사에 대한 현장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는 이제 필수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